안녕하세요. 탐사 갔다가 배가 고파갖고 영월에 운포분식에 왔어요. 이 집이 오래 거래를 한 집인데 오래간만에 와갖고 서비스로 또 하나 먹었네. 사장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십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예, 이게 아주 단골이라 갖고 아주 전병이 아주 맛있어요. 부치기도 맛있고 다 맛있는데 제 입맛에는 이 운포분식집이 아주 진짜 입맛에 딱 맞네. 탐사 갔다가 배도 출출하고 또 이렇게 포장도 해갖고 가져가서 먹으려고 들려갖고 지금 하나 잘라고 서비스로 하나 잘라 주시는 맛있네. 아주 오래간만에 먹었더만. 영월 여기가 서부시장이 서부시장. 서부시장에 오래 들어오시면은 운포분식이라고 있어요. 운포분식. 운포분식 오시면은 10호점?
10호점.
아, 운포분식 10호점. 10호점 오시면은 아주 맛있고 서비스도 주고 좋습니다. 예. 다음에 뭐 시간 되시고 기회 되시면은 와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가 저기 전화번호가 맞아요? 아, 이게 전화번호. 아, 전화번호 올라가 있으니까 뭐 모시고 하시면 되지. 뭐. 끊는 거, 아, 직접 꺼서 주네. 직접 꺼갖고. 하여튼 간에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에 기회 되시면은 와갖고, 부치기도 드시고, 전병도 드시고, 맛있게 드세요.